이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입술이라 잘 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떨리네요. <laughs> 이렇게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설교 요청을 받고 어떤 설교를 함께 나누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하다가 최근에 제가 많이 고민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는, 묵상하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입니다. 최근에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공동체가 참 아름답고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공동체라는 사실에 너무나도 깊은 은혜와 감동이 있어서 이 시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해 상당히 잘 정리되어져 있는 바울의 서신이지요. 오늘 본문 9절은 한 절에 불과하기는 하지만 이 에베소서 전체에 대한 주제를 아우르고 있기도 하고 또 교회에 대해서 아주 함축적으로 잘 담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구절에서 세 가지의 표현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그의라고 하는 표현이고, 두 번째는 몸, 그리고 세 번째는 충만함이라는 표현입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는 교회는 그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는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의 몸이라고 말하는 것은 곧 그의 소유라는 뜻이기도 하지요. 주님께서 머리가 되어주시고 그 몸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께서 소유 삼으신 공동체이고 주님께 속했고 주님께서 붙드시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내가 그들을 구원하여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 누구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된 이 공동체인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흔들 수 없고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의 것이고 주께 속했고 주께 붙들린 공동체입니다. 세상과 사탄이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공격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무너질 수 없고 절대로 빼앗길 수 없는 공동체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건물로서의 교회가 문을 닫지 않는다, 그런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본질적인 의미에서의 이 교회, 하나님이 붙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는 절대로 무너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누가 하나님의 그 강한 손에서 교회를 빼앗을 수 있으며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누가 고발하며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교회는 주님께서 붙드시는 주님의 소유된 주님께 붙들린 진정한 공동체인 것입니다. 두 번째 표현은 교회는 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에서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께서 온몸이 각 마디마다 연합되고 결합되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밀한 신경 조직과 혈관과 근육과 세포와 여러 가지들로 결합되고 연결되어져 있죠. 우리가 비록 의학 전문가들은 아니어서 그렇게 전문적으로 이해하지는 못할지언정 적어도 우리 몸이 기계처럼 각각의 부품들이 그냥 붙어만 있는 정도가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몸의 어떤 일부도 몸에 착용하는 안경이나 시계처럼 그런 액세서리처럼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니죠. 또 몸은 각자 맡은 역할이 있고 서로 돌보며 아낍니다. 손이 코 역할을 할 수 없고 눈이 귀의 역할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또 몸에 상처가 났거나 피부에 무엇인가가 생겼다고 해서 그것을 갈아 끼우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 몸에 어떤 상처가 생기면 약을 발라주고 크림을 발라주며 더 관리를 하기 마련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 세 가지 사실, 몸에 대한 이 세 가지 사실, 그러니까 연합되어 있고 결합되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각자의 역할이 있다는 것, 그리고 서로 돌본다라고 하는 이 개념을 우리는 교회에 그대로 적용해서 이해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교회는 마치 부품들이 그냥 붙어만 있는 것처럼 한 건물 안에 모여 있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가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같은 곳에 등록을 하고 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같이 식사를 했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니죠. 연합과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유기적인 연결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유기적인 연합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빌립보서 2장 2절에서 3절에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권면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그러니까 몸이 혈관과 근육, 신경 조직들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같은 사랑을 갖는 것, 하나의 뜻을 품는 것, 이것이 바로 유기적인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12장에서는 몸은 하나지만 지체는 여러 개다. 각자 맡은 역할이 있고 그것은 서로 분쟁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몸에는 여러 기관과 지체들이 있고 각자의 맡은 역할들을 감당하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온전하게 유지될 수 있지요. 눈은 보는 것으로, 귀는 듣는 것으로, 입은 먹고 말하는 것으로 각 맡은 역할이 있고 역할이 없는 지체는 우리 몸 가운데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서로의 역할이 다를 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과 사명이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주차의 봉사로, 어떤 사람은 식사를 준비하는 것으로. 이 모든 역할들에는 절대로 귀천이 존재하지 않고 모두 교회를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다 소중하고 귀한 사역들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교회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늦지 않도록 차량을 정리하고 정돈하고 정리해 주는 것. 어쩌면 그런 것들이 교회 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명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역할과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교회는 교회다워지고 바르게 세워지고 함께 성장할 힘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또 몸이 각 지체를 서로 돌보듯이 교회는 서로를 돌아보고 돌보는 공동체입니다. 이것은 상호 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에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처럼 주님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죠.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만 보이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들을 보고 너희가 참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는 나가서 전도하는 것보다 교회 안에서 서로 성도가 사랑하는 모습만 보여줘도 그것이 절로 전도가 되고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용서와 사랑이 없는 교회, 분쟁과 다툼만 있는 교회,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내 취향과 내 성격과 내 특성 여러 가지들이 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연합되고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세상은 경쟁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짓누르고 내가 위에 서는 것이 최고의 덕목이고 가치이겠지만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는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표현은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 그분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물 가운데 보내셨고 그 만물을 충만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어 교회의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는 예수로 가득한 공동체입니다. 예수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공동체, 예수만이 모든 것이 되는 공동체, 예수만이 소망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의 마음속에 예수로 가득하고 모일 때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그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로 풍성케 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교회가 예배할 때 예수의 은혜로 충만케 되고 모일 때마다, 교제할 때마다 바로 이 예수의 사랑으로 풍성하게 되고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대하고 예수님처럼 사역하는 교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공동체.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가 가득하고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높아지려 하기보다 낮아지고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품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이 교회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세상을 충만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우리에게, 교회에게 주신 그 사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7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에 대해서 기술하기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지극한 풍성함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그 은혜의 풍성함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 위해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고 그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가운데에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로 풍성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교회의 사명은 교회 안에 가득한 그리스도를 세상 밖으로 채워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여의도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국내외 아웃리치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사역과 같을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함을 우리만 갖고 우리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외부로부터 풍성하게 흘려보내는 것, 그 사역을 지금 이 여의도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역은요, 단순히 그냥 돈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온 성도가 함께 영상을 보았던 것처럼, 영상을 보니까 정말 모든 성도님들이 웃으면서 웃음이 끊이지 않으면서 정말 기쁨 가운데 사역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온 성도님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고 사역함으로 여러분들 안에 가득한 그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만 품고 있을 수 없어서 흘려보내었는 사역, 그것이 바로 여의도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아웃리치 사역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핏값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머리가 되셨고 그 교회를 몸으로 삼으셨으며 그 공동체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로 풍성하게 만드셨습니다.
교회는 그야말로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나는 공동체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우셨고 예수님께서 완성하시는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주께서 세우셨고 주께서 머리가 되시며 주께서 택하여 부르신 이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이고, 온몸의 혈관을 따라 피가 흐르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며 머리의 생각대로 몸이 움직이듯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고 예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일 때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예배 때마다 예수가 전해지고 모임을 할 때마다, 교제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나는 것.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 하는 것은요, 계속해서 그 샘의 원천에서 물이 솟구쳐 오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교회는, 이 교회의 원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원천이 교회 내에 계속해서 넘쳐난다면 이 넘쳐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밖으로 꺼내어질 수밖에 없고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이 아웃리치 사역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어서 앞으로도 이 여의도 교회 안에 계속해서 더 넘쳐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더 가득해지고 더 넘쳐나서 더 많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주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한 이후에 이제부터의 삶은 네가 알아서 한번 살아봐라, 이렇게 포기하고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강한 팔로 안고 계시고 붙잡고 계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어떠한 고난과 어려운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실 것이고 자기 소유된 백성들을 끝까지 참아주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는 교회의 몸된 자들로 사명과 역할들이 있고 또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사랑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각각의 달란트대로 부르신 대로 그렇게 세움을 받은 자들이고 그 세움을 받아 교회를 세워가고 있으며 또한 세상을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 우리 사랑하는 여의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여의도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넘쳐서 정말로 웃음이 끊이지 않고 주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아서 그 사랑이 넘쳐 흐를 수밖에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 예수가 충만하고 교회 안에 예수로 충만하다는 사실을 믿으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이웃과 교회를 또한 사랑하는 공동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에베소서가 우주적 교회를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으로 볼 때 이 여의도 교회가 다른 교회들을 섬기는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여의도 교회의 모든 수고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이 영광스럽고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의 빛 교회로 불러주심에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리스도로 충만한 이 교회가 더욱더 넘치는 그 사랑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사랑을 더한 더 풍성하게 전하는 여의도 교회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